조정훈 의원 지금 가서 좀 보라고. 의사 뭐 문과생이라 뭐 잘 모른다고 응급실 가서 상황 보라고. 일일구 구조 그 센터 가보라고 좀. 아, 비서관이라도 보내. 그래서 도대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시라고. 답답하네. 아니다? 나는 대통령실만 보고 충성을 다할 거다. 어, 원희룡만 보시고 그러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어제 열린 의료청문회에 나온 사람들, 특히 이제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어떻게 이렇게 지금 상황을 파악을 못하고 있을까? 현실 파악을 못하고 정말 불구덩이에 뛰어드는 불나방 같은 느낌일까? 망했는데 지금 이제 와서 총대를 딱 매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요, 요 최근 국민의힘 이제 의원들 스탠스가 약간 비슷한 느낌을 받은 거예요. 자다가 일어나서 애기 깨기 전에 지금 찍는데 급하게 찍는 거죠. 어, 한 달 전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때 원희룡 의원 모습이 약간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정치인이 아니죠. 근데 유튜버죠. 취미 유튜버. 그냥 십 분 떠드는 거죠. 근데 낄끼빠빠 정도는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주장을 하는 내용이 있으면 최소한 본인이 확신이 있다고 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내 확신과 현실 결과는 다를 수도 있죠. 다르면 어떻게 보면 그 유튜브 접거나 뭐 내려야죠. 아니면 뭐 그냥 인기가 없어지는 거지. 인기가 없어지겠죠. 내리기 싫다, 나 계속하겠다. 하, 자유가 있으니까. 근데 정치인은 선택을 받는 입장이죠. 똑같아, 유튜버랑 어떻게 보면. 근데 내가 뭐 권력을 등에 업고 뭐 아니면 서포터가 빵빵해서 뭐 지금 딱 보니까 타이밍이 어 뭐 당에서 이런 인물이 필요해. 뭐, 뭐 좋아해요. 근데 누가 봐도 한 달 뒤, 뭐 막 길게도 안 봐. 뭐 두 달 뒤 이런 현실이 다 예고돼 있는데 거기서 불구덩이가 예고돼 있는 거죠. 총대를 메고 들어간다? 그래, 좋다 이거예요. 충신으로 들어갈 거냐? 아니야. 예, 그냥 현실적으로 결과만 남는 겁니다. 원희룡 의원 봐봐요. 원희룡 의원. 어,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충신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 대중 입장에서는 야, 대통령이 저렇게 밀어주는데 이 얘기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 연패. 총선이랑 당대표 선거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막 잘 나가다. 원희룡 의원 되게 똑똑하고 잘 나가죠. 잘 나갔죠. 근데 이 연패 딱 하고 나니까 갑자기 패배의 아이콘으로 이미지가 딱 오버랩이 되면서 이거 쉽게 말하면 쉽지 않은 상황이 된 거예요. 진짜 엄청 치명타야, 내가 봤을 때. 아니 갑자기 이럴 수 있냐. 이 눈에 뭐가 씌어서 그래. 내가 봤을 때 눈에 뭐가 씌어서. 아니 이천수 선수랑 이렇게 나가서 그 될, 될성 싶은 데를 들어가야 되는데 사, 상대방 야당 그 당 대표의 텃밭이죠. 거기에 그냥 들어가. 그래서 좋아, 용기 있어. 근데 그것도 이기면 칭찬을 받는 거지만 졌어. 어, 졌어. 그리고 당대표 선거. 아니, 누가 봐도 딱 초기 그 뭐냐 여론조사니까 완전 잽도 안 돼. 근데 뭘 믿고 뭐 당심을 믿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똥을 좀 봐가면서 해야지 이게 되겠냐고. 아니 뭐 좀 박빙이거나 그러면 당심이 들어가는데 정말 밑도 끝도 없는 건데 막 진흙탕 싸움 하다가 보니까 이게 막 망한 거지. 그럼 이 지금 제가 조정훈 의원 얘기하다 원희룡 의원 얘기하는 게 이게 지금 거의 비슷해서 원희룡 의원부터 얘기하는 겁니다. 조정훈 의원 이제 앞으로 미래만 남은 거고 원희룡 의원은 결과가 남은 거잖아요. 결과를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원희룡 의원에게 남은 건 뭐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당 내에서 구조해 주는 거예요. 당 내에서 뭐 직위 하나 주던가, 뭐 대통령이 국무총리 뭐 주던가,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문제는 여론이에요, 여론. 그 사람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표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국민에게 표를 받기는 쉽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이제. 차라리 당심을 포기하고 나는 여, 대중의 힘을 받겠다. 이러면 승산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그냥 제일 쉽게 얘기하면 이준석 의원. 당심이고 나발이고 딱 보니까 얘기가 아 이거 아니다. 나 나가서 나 새판 짜겠다. 나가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되잖아요. 왜? 지금 정권의 지지율이 너무 낮다 그랬잖아요. 청만 세워도 칠십 퍼센트 먹는 거고 그중에 반만 먹어도 삼십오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된 거잖아. 지금 이준석 의원 아주 좋잖아 지금. 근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의 그걸 보고 지금 현재 대통령 현재를 보는 거죠. 현재를 보고 한치 앞으로 못 보면 거기에 그 표 중에서 삼분의 이 먹으면 이십 퍼센트 먹는 거고 반 먹으면 십오 퍼센트 먹는 거예요. 이게 그런 판인데 그래서 남는 거 결과 봐, 보시라. 조정훈 의원 지금 총대 메고 들어가는데 결과 보시라. 원희룡 바로 옆에 보세요. 바로 옆에. 지금 조정훈 의원 무슨 뭐 총선 뭐냐 백서 뭐 썼대는데 써봐. 백날 써봐. 지금 끝난 판을 뭘 어쩔 거야. 지금 눈치 없이 약간 이런 느낌 나오는 거예요. 끝난 판에 뭘 그저 열심히들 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조정훈 의원 어제 보니까 그게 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의 스탠스 같아. 내가 보니까 나서는 의원이 있고 잠자코 빠져있는 의원이 있는 거지. 눈치 봐가면서 얘들 지금 똥을 좀 봐가면서 싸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인데 어제 이제 점점 뒤로 갈수록 뭐 청문회 또 열릴 겁니다. 왜? 의료 파행이 되면 될수록 무슨 이거 죽이자 지금 불알 다 같이 만져보자 또 들어와 들어와 해서 다 같이 만져보자 한번 얘기가 들어갈 텐데 어제 나온 게 뭐 충북대 총장 나는 의사 아니라 잘 몰랐어요 약간 이런 스탠스로 뒤로 빠지고 있죠. 조정훈 의원 나는 문과 출신이라 잘 몰라. 모르는데 왜 나서? <laughs> 저는 의사 아니고요 문과생입니다 부터 시작한 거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지. 모르는 걸 자기가 자인을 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지금. 뭐 아니 처음부터 얘기하려면 안다고 얘기를 하고 들어가던가. 그러니까 말만 요거 터는 거야. 그러면 문제가 뭐냐? 지금 의료 붕괴가 진짜 얼마 안 남았다 그러잖아요. 아까도 어, 저 어제도 얘기했지만 진짜 가만히 아무리 의료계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보건을 뉴스에서 다루지 않는데 잘 보건의료노조 총파업 투표 들어갑니다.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시작한 것 같아. 이십팔 일부터.
총파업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구월부터 여의도 성모병원 병실 반토막 냅니다. 구조조정 밝혔어 지금. 지금 응급실 괜찮다 괜찮다 정부에서 괜찮을 거다 하지만 막상 내부에서 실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괜찮지 않음을 알 겁니다. 일이구한테 물어보세요. 이 기자들 뭐해 지금. 일이구 지금 그 콜센터 가가지고 인터뷰 따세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 진짜 답답하네. 가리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판세를 잘 봐야 된다 그랬잖아요. 빨리 볼수록 유능한 거지. 빨리 보고 자기 스탠스를 정하고, 저만 해도 일 년 반 전부터 떠들다가 딱 보니까 다섯 달 전부터 야 이거는 내가 맞추는 판이다 하니까 미친 듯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 왜? 아니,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절벽인데 폭포수가 딱 앞으로 돼 있는데 열심히 뒤로 후퇴를 하던가 아니면 그냥 어떻게든 밧줄 잡고 버텨야 되는데 거의 폭포 직전이야. 근데 갑자기 앞으로 치고 나간 조정은이야. 보면서 참 진짜 무슨, 그러니까 뭔가 계획이 있으면 내가 인정. 어. 근데 지금 정부에 쥔 카드가 없다니까요. 카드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하나 둘 뒤로 빠지는 거야. 지금 박민수 차관 봐봐요. 입 다물고 가만히 있잖아 지금. <laughs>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왜? 아, 내가 총대를 맸지만 내가 지금 가만히 있고 지금 조정훈 의원 같은 아니면 조경 장관 같은 사람들이 앞으로 막 총대 매. 어, 이, 이조 뭐 교육부 장관, 뭐 장, 뭐 뭐야, 뭐 사회수석, 뭐 장상윤 사회수석 이런 사람들이 총대 메고 앞으로 나가면 아, 나 뒤로 빠져야 되겠다. 그러면 사람들한테 잊혀지겠지. 지금 그, 그 사람 전병왕 어, 보건복지부 정책실장 뒤로 딱 지금 사퇴 내고 나가니까 점점 잊혀지잖아요. 김윤 갑자기 스탠스 바뀌어가지고 이거 의대 직원 무조건 해야 돼, 뭐 오천 명 돼야 돼, 뭐 이러다가 지금 사천 명 해야 된다 그래야 되나? 어쨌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하다가 지금 국회의원 딱 되고 민주당 되니까 판을 딱 보니까 야 이거 나는 아니다 해가지고 지금 의대 증원 다시 다시 재논의처럼 이제 아예 판을 새 판, 새 판 짜고 이런 얘기 아예 스탠스가 다섯 달 만에 바뀌었잖아요 지금. 이게 정치인이라고. 이게 현실적인 생각이야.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삼척 동자도 알아 내가 봤을 때. 아니 딱 봐서 앞이 절벽이면 뒤로 후퇴해야지. 근데 그냥 아니면 가만히 있어 이제. 그냥 운명을 받아들여야지. 근데 이 와중에 먼저 죽겠다고 치고 나간다? 내가 봤을 때는 대통령실에서는 어? 쟤 좀 충성심 있네라고 보겠지만 죽는 판이다. 왜? 대중이 평가할 거다. 왜? 대중은 바로 알게 될 거거든. 어떤 놈, 어떤 놈 때문에 지금 이 의료 사단이 난 거야. 의료 붕괴 난 거야. 추석 때 난리 부르스 치는 거야 지금. 모르겠냐고. 아 진짜 답답하네. 그러니까 조정훈 의원 잘 보시라고. 정치인이잖아. 내가 진짜 안타까워서 그래. 왜? 잘 모르는데 지금 제 댓글에 조정훈 의원 똑똑한 줄 알았는데 멀쩡 허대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똑똑한 줄 알았는데 완전히 완전 판을 못 보네. 이 댓글 엄청 달리는데 이거는 뭐 예를 들면 이 유튜브가 의사, 의대생 뭐 관련된 사람들만 있다. 뭐 그렇지. 근데 그게 곧 현실이 될 거다. 모르면 조정훈 의원 지금 가서 좀 보라고. 의사 뭐 문과생이라 뭐 잘 모른다고.
응급실 가서 상황 보라고. 일일구 구조 그 센터 가보라고 좀. 아, 비서관이라도 보내. 그래서 도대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보시라고. 답답하네. 아니다? 나는 대통령실만 보고 충성을 다할 거다. 어, 원희룡만 보시고 그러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니, 망했어. 내가 봤을 때 커리어가 완전 꼬인 거라고. 그러니까 될성 싶은 판에 판을 좀 봐라. 한두 달이라도. 지금 이거 혹시라도 보시는 국민의 의원들, 의료개혁, 의대 증원, 의료 붕괴판에 참전을 하려면 목숨 걸고 해라. 본인의 커리어에 목숨 걸고 들어야 돼. 제가 이거 독버섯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좀 보시고 공부 좀 하시고 이게 지금 왜 망해갈 수밖에 없는 로직인지, 아무리 권력으로 밀어붙인다 그래도 한계가 있어. 그랬으면 총선 이겼을 거고, 그랬으면 잼버리 됐을 거고, 그랬으면 뭐 뭐야 또 부산 엑스포 됐을 거고, 뭐 고-, 대왕고래 됐을 거고, 의대 증원 됐을 거다. 안 된다고. 당대표 선거 됐을 거라고. 안 된다고. 그것도 봐가면서 하는 거다. 권력으로 밀어붙이는 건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의원도 끼끼빠빠 좀 하셔라. 다음에 또 뵙죠. 아, 진짜 자다가 열받아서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찍었는데 진짜 정신 차리세요. 얼마 안 남았어.